이어질 다음 칠 화를 기대하게 만들었던 부분들에 대해 살펴보면 일. 은호와 수연. 칠 화 예고를 통해 지훈의 마음에 대해 알게 되는 듯 보이는 정훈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정훈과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연 역시 짝사랑 중인 은호의 마음에 대해 알게 되겠죠. 예고 내용 중 신경 쓰이는 사람이 생겼다며 고민을 털어놓는 듯한 은호의 대사도 들을 수 있었는데 수연과의 대화에서 등장할 은호의 대사일 것 같아 보입니다. 십이 부작으로 비교적 짧은 회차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 굉장히 빠른 전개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은호의 마음을 알고 나서 좋아했던 마음을 접은 이후 곧바로 정훈과의 전개가 진행될 수도 있어 보이지만 그저 가벼운 호감 정도의 마음이 아닌 것 같으니 한 번쯤은 자신의 마음에 대해 털어놓는 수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미 은호와 지훈은 서로가 서로에게 호감이 있다는 걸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연의 마음을 받아줄 은호가 되진 않을 것 같고 두 사람의 모습을 몇 번 지켜보며 이미 은호의 마음이 넘어갔다는 걸 알게 되었을 수연도 은호가 마음을 받아줄 거라 생각하진 않겠지만 그럼에도 오랫동안 좋아했던 마음을 그저 허무하게 내려놓는 것은 맞지 않다 판단하지 않았을까. 지금 상황에 그를 놓치면 어쩌면 완벽하게 그를 놓칠 수도 있다는 생각에 용기를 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후 수연의 고백을 거절한 은호의 상황이 이어져서 두 사람이 뗀뗀한 사이가 되는 뻔한 상황이 이어질 수도 있지만 왠지 오랜 친구 같은 두 사람의 모습을 생각해보면 쿨하게 받아 넘겨낼 수연이 될 것 같기도 한데요. 이후 속 시원하게 잘 지내다가 계속 마주하게 되는 정훈에게 새로운 호감을 느끼게 되는 수연의 상황이 이어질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은호가 아니라 지훈을 찾아가 마음을 드러낸 수연의 상황이 이어졌다면 해당 상황은 반드시 갈등 상황으로 번질 것 같아 보입니다. 은호와의 대화로 진심에 대해 알게 된 이후 어떻게 해야 하지? 많은 고민을 할 것 같은 수연인데요. 당장 용기를 냈다가 서로 어색한 사이가 되기보다는 지훈의 마음은 어떤지 확인해보자 생각할 수도 있겠죠. 은호와 다른 마음의 지훈이라는 걸 확인하게 된다면 굳이 어려운 상황을 만들 필요도 없고 고민 자체를 할 필요도 없으니 수연의 입장에서는 가장 먼저 떠올리게 될 상황이 될 수도 있어 보이는데 은호에게까지 마음을 드러내며 이제는 마음을 숨길 필요가 없는 지훈이라 괜히 지훈을 찾았다가 속이 새까맣게 타버린 수연이 될 것 같기도 합니다. 만약 예상과 같은 상황이 이어졌다면 지훈 역시 수연의 존재를 알게 되고 은호를 좋아하고 있었던 사람이 있었다는 걸 알게 될 테니 은근히 신경전을 펼치는 두 사람의 모습이 이어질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 해당 상황들이 그리 딱딱한 전개들로 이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서 괜히 기대가 되기도 하네요. 이. 과거 화재 사건. 이전 육 화를 통해 과거 지훈의 아버지를 앗아갔던 화재 사건 상황을 짧게 시청할 수 있었는데요. 역시나 많은 분들의 예상과 같이 홀로 남아 위험했던 어린 은호를 구하기 위해 다시 뛰어들어간 것으로 보였고 아직까지도 그때의 트라우마에서 완벽히 벗어나지 못한 지훈의 모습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당시의 꿈을 꾸며 힘들어하는 지훈의 손을 잡아주는 이가 아버지의 도움으로 살아남은 은호인 상황이 굉장히 인상 깊기도 했는데요. 감동적이고 따뜻했던 순간이었지만 해당 부분은 곧 이어질 두 사람의 갈등 전개의 불씨가 되어줄 설정이기 때문에 곧 답답한 상황이 이어질 거란 걸 예고하기도 했던 장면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하지만 예상과 같은 클리셰적인 상황이 아닐 수도 있겠죠. 아버지를 빼앗아간 사람이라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아버지가 선물해준 사람이라 생각할 지훈이 될 수도 있는데요. 지금 당장 모든 순간에서 은호의 도움을 받고 있고 은호에게 감동받고 있는 지훈이기 때문에 물론 사실을 알게 된 초반에는 기쁜 상황이 아니겠지만 오히려 은호가 확실한 자신의 사람이라 생각해 완벽하게 마음을 열게 되는 계기가 되어줄 수도 있어 보입니다. 라고 바라고 싶지만 조금 더 유력해 보이는 상황이라면 마음을 더욱 닫게 되는 지훈일 것 같네요. 삼. 딸꾹질하는 은호. 엘리베이터에서 지훈과 함께 있었던 상황을 어찌저찌 잘 넘겨낸 은호였는데요. 세상에 얼마나 착하게 산 건지 딸꾹질까지 하며 당황한 티를 확실히 내던 은호의 모습이 재밌었죠. 그런 은호의 모습을 보며 거짓말했나봐 라고 말하는 수연의 모습이 등장하기도 했는데 그저 지나가는 수연의 대사로만 끝나지 않는다면 이후에도 복선처럼 등장할 은호의 딸꾹질이 될 것 같습니다. 진심을 들어야 하는 상황에서 딸꾹질을 시작하는 은호의 모습을 보게 되는 수연의 상황이라든지 또 한 번 당황한 아빠의 딸꾹질을 경험하는 별이의 상황이 이어질 것 같기도 한데요. 이전에 이어 반복된 상황이니 은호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걸 곧바로 눈치채는 수연이나 별이의 상황으로 연출되겠죠. 별이와의 상황이라면 지훈 언니와의 관계를 눈치채게 되는 별이의 상황이 될 수도, 수연과의 상황이라면 은호의 진심을 알게 되어 가슴 아픈 수연의 상황으로 이어질 것 같은데요. 뭐가 됐든 간접적으로 상황을 연출할 수 있는 흥미로운 설정인 것 같아 높은 확률로 다시 보게 될 은호의 딸꾹질이 될 것 같네요. 사. 김혜진과 우철용. 이번 감정사건으로 지훈에게 크게 한방 먹은 김혜진의 상황을 볼 수 있었죠. 틈만 나면 끼어들어 지훈에게 빅엿을 선물했던 밉상 김혜진이라 시청자로서도 굉장히 통쾌했던 상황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그렇지만 김혜진을 완벽하게 무너뜨릴 만한 전개는 아니었기 때문에 오히려 혜진이 더욱 악마가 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준 상황인 것 같아 보이죠. 이후 우철용을 만나 자신을 선택하는 게 더욱 좋은 판단일 거라 말하는 혜진을 볼 수 있었는데요. 다음 만행을 약속하는 혜진의 모습보다는 그녀와 함께한 철용의 상황이 더욱 의아하기도 했죠. 지훈을 굉장히 이뻐하던 철용이었기 때문에 속으로는 다른 마음을 품고 있는 건지 아직 드러나지 않은 철용의 계획이 있나 싶기도 한데 이런 상황은 아니겠지만 만약 그런 망할 인물이라면 끝까지 정훈을 받아들여주지 않는 지훈의 마음에 뿔이 난 철용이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때문에 마지막 최종 빌런이 혜진이 아니라 철용이 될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 결국 속마음을 드러내 지훈을 어려운 상황에 내몰게 된 철용의 상황이 이어진다면, 그래서 굉장히 불편한 상황과 마주한 지훈의 전개가 이어지게 된다면 이리저리 여러모로 스트레스를 받을 정훈의 전개 역시 이어질 것 같죠. 하지만 지금까지 정훈을 보면 자신의 마음을 받아주지 않는 지훈을 미워하기보다는 지훈을 완벽히 배신한 아버지에게 더욱 분노할 것 같기 때문에 아버지에게서 지훈을 지켜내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게 될 정훈의 전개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김혜진이 더욱 악한 만행으로 철용의 앞을 지킬 거기 때문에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것 같고, 그렇게 철용과 혜진, 지훈과 정훈의 불편한 갈등으로 답답해지는 전개가 이어지는데 해당 전개에 개입하며 역시나 문제를 해결해줄 해결사 은호가 되지 않을까. 결국 뭐든 마지막은 완벽한 비서 은호의 도움이 필살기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 서미애. 적재적소의 등장에 극의 재미를 한층 올려다주고 있는 매력적인 인물이죠. 등장하는 인물들 중 가장 눈치가 없는 인물로서 눈앞에서 지훈의 태도, 또 지훈을 향하는 은호의 태도, 또 두 사람을 질투하는 정훈의 모습을 보면서도 아무런 낌새도 느끼지 못하는, 근데 그런 모습이 너무 재밌는 미애지 않나 싶은데요. 그런 미애도 종종 참 요상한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호와 지훈 중에서 지훈이 더 아까우니 둘은 안 된다 말하기도 했다가 은근히 두 사람을 밀어주는 듯 보이는 태도를 보이기도 하니 결국 두 사람의 관계가 발전하고 그 사실을 알게 된다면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까 너무나 궁금한 인물인데요. 아마도 둘 사이를 인정하지 못하는 쪽보다는 응원해줄 미애가 될 것 같기 때문에 은호에게 빠져 힘들어 선을 그으려는 지훈의 상황을 때문에 답답해진 은호의 상황을 돕게 될 인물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 중 정훈의 마음에 대해서도 알게 될 그녀가 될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정훈 옆에서 그를 가장 위로해줄 사람 역시 미애가 되지 않을까 싶죠. 더 나아가 수연과의 관계를 더욱 진전시킬 수 있게 도움을 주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이 정도의 활약을 보여준다면 이천이십오 년 드라마 역사상 최고의 큐피트 후보에 오를 흥미로운 인물이 될 것 같네요. 다음 이어질 칠 화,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과연 이들에게는 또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